말고 좀.
아빠 어디 칠해봐.
나 여기 구멍 뚫려 뚫어야 되는데.
구멍을 뚫어야 돼? 어떤 어떤 거?
응, 요것도.
아, 동그란 거. 뭐 잘하면 되지 뭐. 똑같이 하면 되지. 우선은
엄마 눈 아파.
뭐, 어.
엄마 눈 아파.
노라. 어디 봐봐.
엄마 아파.
됐다. 앞머리가 좀 찔리나?
엄마 무지개.
어, 어, 예쁘다.
응, 유령이 잘했지. 유령이 잘했어.
이랑이가 한 거야?
어, 유령이가 있어.
진짜?
어.
이것도?
응. 아, 이, 이건 아빠가 했고요.
어, 이랑이.
어.
이건 내가 했다.
유령이 잘했지.
어,
어, 잘했지. 이거 유령이가 있어요.
다 알아?
응.
빨리 하고 다 알아?
유령이 알지? 시작.
마이, 주, 부, 조, 조아,
주, 노, 초, 바, 남, 보라, 예.
남, 부야.
이야, 예쁘다.
아직 구멍 뚫어야 되는데 구멍이 없어서.
응.
응.
나도 해도 돼?
응?
해야 되지.
해도 되지. 왜? 빨주? 빨주는 톱?
응, 응.
파란 포? 보보, 보,
어,
여보 이거 버리면 안 되겠지?
여기다 해야지.
이런 것들.
보,
그치? 근데 거기 가서도 필요한 거긴 해.
보, 하?
그러면, 아, 묻었어?
아니, 안 묻었어.
거기 그럼 이케아를 팔아.
그러니까 이케아는 우리가 뭐 이제 이제 상용으로 쓰긴 써야 될 것 같고, 그거는 이랑이가 높이가 안 맞잖아.
마이.
그거는.
그니까, 그건 버리, 그거 하나는 해야 되지 않아?
알았어. 와, 바닷속에 사는 것 같아.
안 돼, 거기 아니야.
아, 그리고 동주가
돈 주고.
마이.
어, 나 전화 전화했는데 이 수술비가 원래 100만 원에서 130만
철 들었어? 응, 응.
주,
원이어서 지금 치킨 먹고 싶은데 치킨 사 먹을 돈이 없대.
좌우,
왜?
그러니까 수술비를 100만 원 생각하고 생활비 30만 원 생각했는데 수술비가 130만 원이 나왔대.
주, 이거, 이거야.
근데 500만 원이잖아.
와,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거는 적금 깨려면 100 이제 그거 그거고 그거 외적으로 따로 자기가 돈을 또 모아놨는데 그걸 쓸 나와서 쓰려고 돈을 모았었는데 수술비가 30만 원이
어,
별이, 어, 어,
오버가 됐대.
응,
별 여기 뭐 했나봐.
그래가지고 내가 불쌍해서 3만 원 보내줬어.
응.
돈 달라고는 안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수술비가 좀 더 나오는데.
아, 별이다, 별. 별, 별. 별 이렇게 칠해야겠다.
아버지랑 술을 진탕 마셨다더라.
그래.
저녁날.
엄마, 근데 별 하나, 둘, 셋,
응, 응,
둘, 셋, 넷.
넷, 다섯.
응,
오!
다섯 개잖아.
응.
그래가지고 하나 더 칠해야 된다.
그래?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